여보세요? 들려요? 네, 마이크 테스트. 네, 신한대학교 치공과 2학년 박재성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5주차 기나긴 추석 연휴가 끝나고 이제 오랜만에 이제 수업에 들어왔고 이제 5주차 수업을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5주차 수업의 주제는 이제 제일 중요한 작업인 기초 중의 기초인 기초상 작업을 할 건데, 이제 이렇게 총의치 몰드를 뜬 후에 제가 이제 상악의 해부학적 위치를 표시하기 위하여 이렇게 디자인을 먼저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 정중구개 봉선을 그리고 그 후연 폐쇄도 해주고 이제 border를 따라 border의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그 border의 가장자리인 외형선을 먼저 그려주고 이렇게 디자인을 끝내놨습니다. 이제 디자인이 끝난 뒤에는 무엇을 할 것이냐면 이제 자가중합 레진을 이용한 기초상을 만들 텐데, 기초상을 만들기 전에 중요한 점은 기초상은 이제 최종 의치상이라는 말이 있는데, 왜냐면은 그 이유는 이제 기초상이 일정한 두께를 유지하면서 그 위에 이제 납의치가 시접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두께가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환자 구강 내에 시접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초상이 최종 의치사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근차근 기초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존 제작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디자인이 끝난 그 석고 모형 위에 레진 분리제를 먼저 도포해 줍니다. 골고루 도포해주고 너무 많이 도포되어서는 안 될 것인 걸 알고 계실 거고, 이제 레진 분리제가 도포가 끝나면 레진을 자가중합을 시킨 리퀴드와 분말을 섞어서 중합을 시켜주는데, 중합을 시킨 뒤에 이제 일정한 두께를 유지하기 위해 판형을 이용하여 기본적인 틀을 잡아준 뒤에, 기본적인 틀이 잡히면 이 안쪽부터 레진을 압접시켜서 넣는데, 그 이유는 이제 기포가 생기지 않기 위함이고, 이제 선까지 레진을 바깥쪽으로 밀듯이 계속 레진을 압접시켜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hand trimming을 하게 될 텐데, hand trimming 시 많은 양을 삭제할 수도 있겠지만 술자의 기술에 따라서는 많은 양을 삭제하지 않을 수 있는데, 애초에 자가중합 레진이 중합이 되기 전에 손으로 레진을 선을 따라서 삭제를 해주는 것이 중요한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리 가시고요. 네, 오늘 상악 3부 스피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